ロビン！まだお前の口から聞いてねえ。生きたいと言え！
本当に少しだけ望みを言っていいのなら、私は生きたい。私も一緒に海へ連れてって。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먹는 문제 해결했어. 그래, 요런 것만 먹어. 그래, 아프지 않아. 자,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위협이 되는 문제들이 뭐였냐면 바로 위생에 관한 부분이었는데, 특별히 어떤 위생에 관한 부분이었냐면 산모에 관한 부분이었어요. 산모에 관한 부분. 여기 12장에는 그래서 산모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플러스해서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제 자매들에 좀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나와요. 소위 말하는 이제 자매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녀들을 낳게 되죠. 그리고 내 몸이 아이를 낳을 몸이 아이를 낳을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이제 모습으로 이제 월경이라는 걸 하게 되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에서 피가 나게 돼. 몸에서 피가 나게 돼. 근데 여러분 그거 혹시 아세요? 병원에 가보시면 이제 여러분들도 결혼하고 이제 애를 낳고 그 다음에 이제 저야 뭐 워낙 병원에 오래 있었으니까 아내 때문에 여러분 피가 나는 거는요, 피는요 일반 쓰레기가 아니에요. 의료용 쓰레기예요. 그래서 피 묻은 것들은 일반 쓰레기에 버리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면. 그래서 의학용 폐기물로 처리를 해요. 의학 좀 신경 써서 버린다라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피에도 굉장히 좀 좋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산모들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그 자매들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렇게 월경을 할 때도 중요한 건 뭐냐면 면역력이 약해져요. 몸의 면역력이 약해져. 면역력이 약해지면 병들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이 산모에 대한 규례를 정해 놓으신 거야. 산모에 대한 규례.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레위기를 12장을 읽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니, 애 낳은 게 부정이냐고.
뭐 이러면서 이게 애를 낳은 걸 이렇게 부정하다라고 하는 게 어딨냐고. 아니에요. 이거는 정말 잘못 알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애를 낳은 여인을 격리시키는 이유는 제가 앞에서 말한 두 가지의 이유가 되게 크고, 하나님이 부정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사람이 부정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처해 있는 상황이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상황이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과 가까이 가지 말라라는 거예요. 서로 지키자고. 내 몸에 무슨 병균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 그게 산모한테 가서 어떻게 옮길지 어떻게 알아? 모르는 거지. 마찬가지로 산모의 그 피가 이제 밖으로 나왔으니까 그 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전염병에 걸릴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거야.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거. 약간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느낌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게 자매들이란 존재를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거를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거 읽다가 저도 이해 안 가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아들을 낳으면 33일 동안 격리되고 딸을 낳으면 66일을 격리해야 돼. 왠지 잘 모르겠어. 어떤 뭐 의학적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걸 저는 그냥 약간 문화적인 걸로 해석하거든요. 문화적인 걸로. 이제 그런 부분들 여러분이 한번 왜일까 생각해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13장과 14절은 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냐면 피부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피부병. 여러분, 피부병에도 전염이 되는 것들이 있어요. 피부병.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피부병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요. 옛날에는 이 부분을 문둥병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문둥병, 나병. 하지만 이 부분을 정확히 말하면 나병의 범주 안에 보다 훨씬 더 넘어갑니다. 그래서 전염병이라는 바운더리 안에서 보는 게 합당하다라고 신학자들이 이야기를 해요. 전염병에, 이 피부병에 걸리면 부정한 거야. 왜? 옮길 수 있으니까. 자, 이런 관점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몸의 유출병, 몸의 유출병에 대한, 피가 흐르는 유출병에 대한 이런 이야기들 앞에서 말씀드렸죠. 그런 관점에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16장과 17장 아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16장에서 우리가 좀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16장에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가 나옵니다. 뭐냐면 바로 아사셀 염소의 이야기가 나와요.
염소에 대한 이야기. 이 속죄일이라는 개념은 오늘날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개념입니다. 약 7월 10일 정도에 지키고 있는 개념이고요. 이 7월 10일 날 드려지는 이 속죄일이라는 것을 이때 해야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염소 두 마리를 가져와서 한 마리 안수하고 번제로 하나님 앞에 바칩니다. 제사를 드려요. 또 한 마리의 안수하고 얘를 광야로 보냅니다. 이 염소의 이름을 뭐라고 부르냐? 바로 아사셀이라고 불러요. 이 아사셀 염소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잠깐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사셀이란 이야기는 그 히브리어로 떠나다라는 의미의 아젤, 아젤이 아니라 아잘, 그리고 염소라는 의미의 에즈. 그래서 요게 합쳐져서 아사셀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라고, 이건 썰입니다. 썰. 아직 뭐 정확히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의미가 있어요. 염소를 떠나게 한다. 그래서 아사셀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분명히 죄의 문제를 한 마리를 제사를 드리면서 해결을 했는데 왜 또 염소를 광야로 보내나? 이게 조금 좀 궁금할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냐면 두 마리에 다 안수를 합니다. 안수란 이야기는 뭐냐면 죄의 전가를 의미하죠. 그래서 하나는 하나님께, 또 하나는 광야. 예로부터 광야는 사단의 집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무슨 이야기냐면 하나님 앞에 내 죄를 고함으로 인해서 거룩을 받았어요. 그리고 다시 안수하고 어디로 보내냐면 광야로 보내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바로 백성의 죄를 염소에게 전가시켜서 그 죄가 원래 왔던 곳, 그러니까 사단에게서 왔으니까 다시 사단에게로 보내는 거예요. 나는 이제 죄 없어. 그리고 같은 죄로 나를 유혹할 수 없어라는 의지의 모습이 바로 이 아사셀이라는 염소에게서 나타나는 거예요. 백성에게 그 죄의 싹까지 던져버린다라는 거예요. 나의 죄의 싹조차 이 죄의 싹을 자라게 한 사단에게 넘기겠다라는 의미. 그게 아사셀이라는 의미입니다. 회개가 바로 이거예요. 회개는 뿌리 뽑는 겁니다. 하나님께 죄를 고백했어요? 내 안에 남아있을지도 모르는 이 죄성을 뽑아버리는 게 회개예요. 그쵸? 그러니까 죄가 나에게선 1도 남아있지 않는 것을 선포하는 게 회개입니다. 그래서 이 아사셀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한 분이 계세요. 그죠? 여기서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한 분이 있어요. 누구예요? 바로 아사셀. 우리의 죽음까지 다 지고 가신 예수 그리스도. 네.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 아사셀에서도 예수님의 퍼즐이 한 조각 딸깍 하고 맞춰집니다. 딸깍 하고 맞춰져요. 자, 그래서 이제 넘어가면 그 18장, 17장을 잠깐만 보면 17장에는 뭐가 있냐면 이 이야기가 있어요. 17장. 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가? 왜 이 피가 우리에게 중요한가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이야기하는 이유가 어디에 있냐면 레위기 17장 11절에 있어요. 11절. 레위기 17장 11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피가 죄를 속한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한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정케 정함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레위기에서 약속된 것을 하나님이 이루셨다라는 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온 몸에 있는 피와 물과 피를 쏟으신 거예요. 그냥 죽을 수 있는데 굳이 십자가를 선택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십자가에 굳이 달리신 이유가 피를 쏟기 위해서. 피를 쏟기 위해서. 피에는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에 대한 설명을 싹 하고 다시 또 이제 잔소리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 잔소리, 저희 MC 중에 이제 희진이라는 애가 있는데, 이 희진이가 미국에 갈 때 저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미국은 되게 자유로운 나라잖아. 그리고 미국은 완전 정말 자기 마음대로 사는 나라잖아. 그리고 또 하나 걱정됐던 게 뭐였냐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약간 이 성적인 문화가 우리나라랑 다른지를 너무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희진이가 이제 그 MC를 하고 이제 잠깐 이제 MC 임기가 끝나고 이제 미국을 갔거든요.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정말 너무 걱정이 되는 거야. 문화가 너무 다르니까. 마치 이런 저의 마음과 같은 하나님의 마음이 18장에 나옵니다. 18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바로 이방인들의 성문화, 문란한 성문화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어요. 성교육입니다. 가나안 땅은 굉장히 성적으로 문란한 동네였어요. 왜냐하면 바알과 아세라 뭐 여러 가지 뭐 그들이 섬기고 있던 신들이 인신제사를 받았고, 그 다음에 그들은 성적으로 이런 성교나 이런 것들을 뭐 신에게 바치는 제사라는 이야기의 명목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문란한 동네였단 말이야. 이 문란한 동네에 이 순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려니까 너무 하나님이 걱정이 되시는 거야. 그래서 18장의 말씀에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바로 가나안 땅에서, 그래서 왜 이 가나안 땅의 거민들을 이제 정복전쟁이 시작되면 다 죽이라고 이야기하시잖아요. 왜 죽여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그 부분을 여러분이 좀 한번 포인트로 읽어보시면 좋겠고, 그래서 결국에 가장 중요한 레위기 19장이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레위기 19장. 하나님이 여태까지 잔소리를 한 이유가 나와요. 잔소리의 이유. 잔소리의 이유가 뭘까? 바로 거룩을 지키라고 잔소리를 하신 거예요. 거룩을 지키라고. 19장 2절에 2절부터 바로 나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부모 경외하고 안식일 지키고 신상들 부어 만들지 말고 화목 제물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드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19장. 이런 부분에서 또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리고 이 거룩에 대한 잔소리. 거룩하면 나와 같이 갈 수 있어. 거룩해야만 나와 같이 갈 수 있어 라는 이 하나님의 엄청난 잔소리. 그 잔소리를 기쁜 마음으로 읽으면 아마 레위기가 재밌어질 것 같아요. 마치 연인들끼리 이런 것처럼. 나는 밤에 게임하는 남자는 좀 별로야. 나는 밤에 일찍 자는 사람이 좋아. 나는 밤에 네가 뭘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게 뭐냐면, 아이고, 네, 이게 뭐냐면 다 그 뭐지? 우리 아내가 저한테 이제 하는 말이거든요. 밤에 뭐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밤에 이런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그 저한테 하는 이야기인데, 뭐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laughs> 그래서 그 이야기가 나오고요. 20절에 보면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반드시 죽여야 하는 죄.
사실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맺어가야 할 것인가. 이 이웃과의 관계를 또 어떻게 이루어가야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20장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넘어가면 또 제사장의 이야기 나오고요. 왜냐면 이제 백성들한테 이야기했으니까 제사장한테도 잔소리 좀 하셔야죠. 잔소리 좀 하셔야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요. 그 다음에 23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절기를 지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그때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절기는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제 기억하라고 일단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절기에 대한 이야기. 그러면서 유월절에 대한 이야기, 무교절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단을 바치는 절기, 칠칠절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 초실절, 나팔절, 그 다음에 속죄일, 그 다음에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십니다. 여기를 읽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이거 숙제예요, 숙제. 읽으시면서 이 절기의 의미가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절기를 도대체 하나님이 왜 기억하라고 하시는가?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이야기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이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4절 또 25절, 25장이 사실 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좀 하나 있어요. 25장. 25장은 안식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안식. 하나님의 안식의 개념은 1일부터 6일까지 일하고 7일째 쉬어라 라는 안식일이에요. 자, 이 7일날 쉬어라. 이 7일날 쉬어라는 안식이, 자, 이제 이게 어떤 걸로 확장이 되냐면 6년 일하면 7년에 뭐를 가져라? 안식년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안식년. 자, 안식년을 가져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안식년을 가지면 이게 또 이 7년의 안식년이 7번, 그래서 49년이 되면 그 다음 해인 50년에 희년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희년을 선포하게 하세요. 자, 이게 사실 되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뭐냐면 쉬어라. 그래서 회복해라. 다시금 일해라. 쉴 때는 하나님같이 쉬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희년을 선포하는 거예요. 희년이라는 건 뭐냐면 다 되돌리는 거예요. 처음부터 땅의 주인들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토지는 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레위기 25장 23절에 보면 하나님의 이런 말씀을 하세요.
토지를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이다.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는 거고 이걸 너희가 나한테 빌린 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상황이 너무 어려워져 가지고 땅을 팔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어요. 인정해요, 하나님은. 근데 이 50년에 희년이 선포될 때 모든 거를 다 되돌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로 욕심을 버리라는 거예요. 사람에겐 기본적인 욕심이 있습니다. 더 갖고자 하는 욕구. 하지만 하나님이 그거를 되돌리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이게 보세요. 이 욕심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냐면 어차피 있으나 마나 이거는 뭐 이걸로 내가 취할 수 있는 이득을 한 40 몇 년 되면 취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결국엔 돌려줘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더 마음적으로 편하게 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 게 아니야. 뭐 누구한테 빌린 거야. 그거 빌려주는 거 어려워요? 어렵지 않아요. 내 게 아니니까. 또 하나님이 빌려주는 거 뭐라고 하시는 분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욕심이 생기지 않아요. 그 부분, 땅에 대한 욕심 버려라. 다 회복해줘라. 그러면 실패한 사람들은 어때요? 요즘에 실패하면 뭐 이렇게 목숨 끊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 이때는 그럴 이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식년과 이 안식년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굉장히 자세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이런 부분에서 보면. 자, 그리고 마지막 27절 서원에 대한 예물의 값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성소에 몇 세켈 뭐 돈 내라 뭐 이런 것도 있고 하는데 이런 부분은 약간 헌금의 개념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좋고요. 그렇게 레위기를 읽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레위기 이제 27장까지 해서 마무리가 됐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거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만, 몇 가지만 좀 나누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과 섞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 말씀을 읽다가 재밌는 장면이 있어요. 뭐냐면 두 직물을 혼합해서 바구니 같은 걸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두 직물을 혼합해서 바구니 같은 걸 만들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제 거룩에 대한 이야기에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이 왜 그런 것을 이야기하셨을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19장에 보면, 네, 19장에 보면 하나님이 같이 뭐를 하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19장에 보면.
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실까? 그게 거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거룩입니다. 결국에는요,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신 거는 뭐냐면 세속과 섞이지 않고 정체성을 똑바로 잡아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 본분을 잃어버리지 말아라. 너희의 정체성을 유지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주어진 사명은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정체성을 유지해야 하는 사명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공의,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문화를 심어야 되는 선지자적 사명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구약은요, 이 거룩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수동적인 순종의 모습을 보여줘요. 그런데 신약은 수동적인 순종이 아니라 적극적인 순종의 모습을 이야기하십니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SNS로 세상으로 뛰어 들어가라고 이야기를 하시고, 결국에 우리라는 소금을 통해서 세상이 우리의 맛이 나도록 변화시키는 게 바로 하나님의 방법, 그리고 우리에게 지금 요구하시는 순종이라는 걸 우리가 레위기를 통해서 좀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거룩은 구별되는 거지 단절되는 게 아닙니다. 세상 안에서 저 사람은 이 사람 우리들과 좀 다른 것 같아, 뭐 이런 말을 듣는 건 최고의 칭찬이죠. 믿는 자들의 모임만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모임이 중요합니다. 사도행전 17장 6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타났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세상을 온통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이 이곳에도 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온통 세상을 시끄럽게 하는 사람들. 사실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을 시끄럽게 만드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문화로 세상을 뒤집어 놓는 사람들. 이제 그런 사람이 바로 이제 우리가 되어야 할 거고요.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우야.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이 분명히 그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고 생각해 보시고 레위기를 좀 읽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레위기 어렵지 않습니다. 보시니까 좀 이해가, 들으시니까 좀 이해가 되시나요? 레위기가 어떤 의미인지. 그래서 이런 의미를 여러분이 좀 되새기면서 약간 부모님들 잔소리할 때 듣기는 싫어도 사실 그 안에 중요한 말 되게 많거든요. 네, 그런 것처럼 이제 여러분들도 레위기 읽으면서 하나님의 잔소리를 좀 기대하시면서, 네, 아이유 생각하시면서 좀 한번 여러분들이 잘 지키면서 이야기를 들으시면 성경을 읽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7살짜리가 무슨 강의를 들어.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지금 1그3을 해야 되는데 지금 되게 중요한 전화가 지금 좀 와서 저는 욕심을 어떻게 버리냐고요? 네, 뭐 질문 시간, 네, 잠깐 할까요? 욕심을 어떻게 버리냐, 뭐 저는 욕심이라. 이 욕심은 어떤 욕심일까요?
오, 욕심이다.
어떤 욕심이? 좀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줘봐요. 어떤 욕심인지.
오, 욕심이야.
어떤 욕심인지를 한번 좀 이야기를 해주시고.
축구를 많이 보고 싶은 욕심.
축구를 많이 보고 싶은 욕심?
<laughs>
기본적으로 저는 못 갖는 것에 대한 미련을 사실 별로 갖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뭐가 필요하고 이러면
엄마를 싫어하는 욕심.
그만해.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막 못 갖는 것에 대해 미련은 사실 좀 많이 갖지 않아요. 그냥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렇게 허락해 주시면 그냥 뭐 thank you 하고 받고, 아니면 뭐 안 받습니다. 그걸 뭘 이렇게 막 딱히 막 그런 것도 좀 많이 없고요. 막 이렇게 그런 거 있어요. 뭐냐면 뭐 신발 욕심은 있어. 신발 욕심은 있는데 그 뭐지? 그렇다고 신발을 막 맨날 사지 않아요. 이게 모르겠어요. 신앙적으로 성장해서 약간 절제를 좀 알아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막 의지적으로 그렇게 하진 않아요. 의지적으로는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예, 하다 보니까 어떻게 그렇게 되는데, 나쁜 욕심은 뭐가 있을까? 개인적인 나쁜 욕심. <laughs> 개인적으로 뭐 이야기를 좀 하든지. 지금 제가 좀 거지. 일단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목요일에 다시 만나고 목요일까지 꼭 레위기 27장까지 읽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위기 37장.
아니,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